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네, 총게임, 실탄 게임인데요. 뭐 괴물한테 좀 게임, 뭐다, 괴물한테 좀 총을 쏴서 죽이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한번, 네, 이거는 네, 제가 열심히 돈을 모아 산 네, 게임입니다. 노래가 심상치 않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실탄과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건데요. 유튜버들이 옛날에 했던 건가? 아무튼 이렇게 했다고 하네요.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오, 오 간다. 자, 여기 밑에 파티 하나봐요. 갑시다. 어, 이렇게 괴물과 게임을 하는 거네요. 어? 내 이름? 게임? 내 이름은 게임맨이라 쓸게요. 게임맨 있어. 아, 잠깐만. 제 이름 그냥 쓸게요. 영어 이름 쓸게요. 아니야. 그냥, 그냥, 에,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그냥, 어, 예, 게임이라 쓸게요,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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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게임 잘 만들었네. 실탄 한 개, 그 공포탄 두 개. 어허, 아주 재밌다. 자, 일단, 나부터, 저한테 한번 써볼게요. 어? 이렇게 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실수를 하면 죽어요. 그 다음은 얘한테 쏘겠죠. 공포탄이 두 개니까. 다시 얘한테 쏘겠죠. 오, 얼굴이 좀 심상치가 않아. 실탄 세 개, 공포탄 두 개. 오케이. 일단 쟤한테 한번 쏴볼게요. 나이스 샷.
어, 얼굴이 변했어. 오, 나이스. 첫 판은 제가 이겼네요. 나이스. 어허, 재밌군. 아주 재밌다고? 아, 이번엔 좀 변했나봐요. 아, 상자 안에 물건을 꺼내 사용하라네요. 어디다 놓을까? 수갑, 담배, 오케이. 오케이, 실탄 한 개, 공탄 한 개. 일단, 아, 아, 담배는 뭔가요? 아, 담배가 그 피 채우는 거구나. 난 너 가만히 있어. 그렇지. 쟤한테 일단 쏴봐. 한 번 쏴봐. 오케이. 한 발 쐈고. 자, 수갑 또 안 풀려. 그 다음에 한 번 더 쟤한테 한번 쏴볼게요. 아, 냠냠. 냠냠. 어, 뭐지, 뭐지? 고기. 실탄 두 개, 공포탄 두 개. 나한테 한번 써볼게요, 저한테. 오케이. 난 돋보기로 확인해보려. 딱. 어허. 잘라. 저, 나는 하고, 그 다음에 쟤한테 한번 쏴봐야 돼요. 실탄이니까 쟤한테 팡 쏴버리고요. 피가 한 개가 남았네요. 담배를 피다니. 오, 실탄이었는데 쟤한테 쏘겠죠. 그쵸. 하고 또 쟤, 자, 이제 어허라. 아주 무서운데? 저는 넘어가겠습니다. 오케이.
넌 잘라. 쟤한테 쏴버리면 그냥 죽어요. 잘 가라, 제발. 네, 이렇게 한 방에 죽어버렸죠. 이 정도면 이지한데요? 아이고라. 마지막 단계네요. 어? 오케이. 이제 심상치가 않되네요. 그럼, 부터. 어, 네. 알겠어. 어. 아. 벌써부터 끝나는 거 아니지? 네 개 아이템? 나이스 샷. 이렇게 많아. 실탄 한 개. 한번 확인해버려. 어, 일단 또 한번 확인해버리고, 또 공구탄이면 너한테 쏴버릴게요. 어, 쟤한테 한번 쏴버릴게요. 자, 한 발. 담배, 담배, 파, 맥주. 공공타 세 개, 아니, 공초탄 다섯 개, 실탄 다섯 개네요. 일단, 한번 칼로 잘라보고, 일단 수갑 채워. 아까 쟤한테 쏴버려. 한, 나이스 샷. 어, 넘어가, 일단. 넘어가.
아, 실탄이었네. 일단 쟤한테 쏴버려. 아, 공포탄이고. 왠지 돋보기 쓸 것 같네요. 아니구나. 그 다음 돋보기 쓰네. 아주 재밌다고? Oh my god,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빨리 해버려! 또? 신중하게 하고. 망했네, 이거. 음. 처음부터 구멍 다시 생겼고. 아주 재밌대요. 심상치가 않군. 아, 나, 나 망했네. 안 돼! 가 아니구나. 지금 다행이네요. 네, 수갑 풀고, 담배를 일단 치울게요. 피. 또 이거. 피 가득 채운 다음에 쟤한테 쏴버려요. 잘 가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동점, 동점. 자, 아직은 동점이니까 괜찮고요. 먹어라. 신중하게 해야 되네요. 맥주 먹고 넘어가버려. 쟤한테 쏴버릴게요. 심상치가 않네요. 잘 가. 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안 돼! 어, 퓨. 오케이. 일단 피를 채울게요. 확인해버려. 스탑 채워. 쏴버리면? 오. 오케이. Are you ready? 준비됐니? 네. 어, 일단 넘어갈게요. 또 쟤한테 쏴버리면? 어, 이겼다! 과연. 와, 뭐야 이게. 돈가방 같은데? 와, 상금이야 이게? 와, 야, 대박. <laughs> 총이랑 같이 가져가면서 가네요. 와, 와, 총 일십, 백. 저도 한국 돈을 모르겠네요. 오케이. 오호. 네, 오늘 해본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뿅!